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4 인텔 i5 15.6인치 1TB 16GB 윈도우11 Home 탑재로 사무, 학습, 인강 모두 오케이. 놀라운 가성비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65% 할인 혜택으로 더욱 특별하게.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4 인텔 i3 15.6인치 화면으로 대학생과 사무용에 딱 맞는 노트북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한컴오피스 증정에 256GB SSD, 16GB 램, 윈도우11 Home 탑재. 23% 할인된 가격으로 실버 색상의 세련됨까지 누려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4 인텔 i7 윈도우11 탑재 노트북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대학생, 사무용으로 완벽하며 한컴오피스까지 18% 할인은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1TB, 16GB, WIN11 Home의 완벽한 스펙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4 인텔 i7 윈도우11 탑재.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를 자랑하는 노트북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512GB 저장 공간과 16GB 메모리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4 인텔 i3 15.6인치 화면으로 대학생과 사무용에 딱 맞는 가성비 노트북입니다. 한컴오피스 증정에 22% 할인까지 512GB SSD, 16GB 램, 윈도우11 Home.